연중 최대 쇼핑 기간 블랙프라이데이를 맞아 패션업계가 할인전에 돌입했습니다. 패션 플랫폼이 대형 프로모션을 일제히 가동하며 소비자의 지갑 열기에 불을 붙이고 있습니다. 무신사는 무진장 이 호 겨울 블랙프라이데이를 오는 이십육 일 자정까지 진행합니다. 사천오백여 개 브랜드, 육십만 개 이상의 상품이 참여하는 역대급 규모인데요. 행사 시작 구십 분 만에 누적 판매액 백억 원을 돌파하는 등 첫날부터 흥행 돌풍이 이어지는 모습입니다. 에이블리 역시 십이월 삼일까지 전 카테고리 제품 할인을, 남성 패션 플랫폼 사구일공은 이십육 일까지 블프 앙코르 세일을 진행합니다. 지그재그도 십이월 일일까지 블랙프라이데이 기획전 겨울 직잭팟을 진행합니다. 육천오백 개 스토어가 참여하는 이번 행사는 무려 최대 구십 퍼센트 할인을 제공한다고 합니다. 블랙프라이데이만 기다리고 계셨던 분들, 이번 기회에 옷장 채워 넣으실 수 있겠습니다.